안녕하세요. 1953년 개업한 남대문 최고 이불집 한수방입니다. 오늘은 그 한 주 동안 상당히 많은 종류의 신상품들이 들어왔습니다. 입고가 돼서 그 신상품 위주로 해서 제가 몇 가지 상품을 소개시켜 드리고자 합니다. 첫 번째 상품은 지니 데코라고 하는 제품, 그 공장에서 만든 제품인데요. 이 제품은 싱글이고요. 싱글이고 지지미 천에 자수를 이렇게 놨습니다. 자수를 놓고 겉감은 폴리에스텔이고 그 다음에 이제 천이긴 하지만은 상당히 그 시원한 지지미 천입니다. 원단입니다. 그리고 이 제품의 특장은 솜을 그 3온스 솜을 였는데도 불구하고 상당히 볼륨감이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제 물어봤죠. 이 공장에서 어떻게 3온스 솜이 이렇게 두툼할 수 있느냐 했더니 이 솜이 그 허비스라는 그런 솜인데 microfiber, 그러니까 극세사 솜입니다. 그래서 100% allergy free고 그 다음에 그 진드기 투과율을 94%를 막았다고 합니다. 그래서 상당히 그 우수한 솜을 사용한 제품이더라고요. 가격은 싱글이 56,000원입니다. 물론 베개도 있고요. 자수로 되어 있는 또 다른 두 제품인데 그 중에 하나가 또 이 제품입니다. 똑같은 솜을 넣고 굉장히 이 충전재가 볼륨이 있습니다. 그래서 약간 이렇게 볼륨이 있는 걸 좋아하시는 분은 이런 제품 선호하실 것 같습니다. 요 디테일도 다 자수입니다. 프린트가 아니라. 그래서 좀 특성이 있고요. 베개와 패드 그렇게 이제 구성이 되어 있고, 그 다음 소개시켜 드릴 만한 제품은 면 제품인데요. 이 제품은 싱글하고 퀸이 있습니다. 자수 스프레드고요. 요건 싱글입니다. 색 좋아하시는 분. 그래서 고급 레이스를 이렇게 다르고요. 그 다음에 이런 자수가 있는 제품입니다. 네. 이 제품은 자수 스프레드고 싱글 사이즈 80,000원입니다. 물론 퀸 사이즈도 있죠. 퀸 사이즈는 이쪽 오시면은 이쪽에 퀸 사이즈가 되겠습니다. 이 제품이 퀸 사이즈.
요거는 15만원 정상가인데 저희 한수방에서는 93,000원에 팔고 있습니다. 이 제품의 특징은 이 프릴이 양면 프릴로 되어 있다는 거, 이중 프릴로 되어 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제품 어떠실까요? 지금 많이 나가는 제품 중에 하나인데 차밍이라는 제품입니다. 이것도 물론 집 진드기하고 유해 물질을 다 걸르는 솜을 사용했, 마이크로파이버 솜을 사용했고요. 그 다음에 이 천은 bamboo, 그러니까 대나무 천을 대나무 소재를 이용해서 bamboo 50%, microfiber 50% 한 이런 원단을 사용했습니다. 상당히 가볍고 시원한 소재입니다. 보시면은 싱글이고요. 자수가 들어가 있고, 그 테두리는 이런 라빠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뒤에는 스트라이프, 앞뒤 사용할 수 있겠죠. 이렇게 여기도 자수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이 제품의 가격은 싱글 사이즈고 58,000원 이렇게 되겠습니다. 이런 제품이 있고요. 또 한 제품을 더 소개를 시켜드리고 싶습니다. 이 제품은 이 제품 한번 볼까요? 어떤 색상이 이중 프릴을 단 여름 이불입니다. 여기가 좀 액센트가 있죠? 여기 덧대 가지고 스트라이프를 엮고, 그 다음에 프릴 디테일이 있습니다. 이렇게 굉장히 얇게 누빈 그 혹겹 이불이고요. 이 치수는 퀸 치수입니다. 사이즈가 퀸 치수고, 물론 이 솜도 마이크로파이버 솜을 사용했어요. 요즘에는 아주 고급 솜들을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. 가격은 86,000원인데 저희 한수방에서는 지금 이거보다 20% 할인한 가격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 지금 잠깐만요. 여기 한수방 가격이 나왔군요. 71,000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뒷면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네.
다양하게 있는데 두 번째 편에서 또 새로운 신상품들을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저희 한수방, 남대문 최고 이불집 한수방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